도봉 포커스입니다. 소상공인과 소기업의 판로를 개척하고 지역경제 활성화를 위해 창동역 고가하부 광장에서 추석맞이 행복응원 장터가 열렸습니다. 팔월 이십오일부터 이십칠일까지 삼 일간 개최된 행복응원장터는 도봉구 소상공인 회원사 업체 스물다섯 곳에서 참여했으며 소상공인 제품 홍보와 전시, 판매가 이뤄졌습니다. 스포츠 용품과 식품, 농산물, 의류 등 다양한 상품들이 전시됐으며 저렴한 가격에 판매돼 구민의 눈길을 끌었습니다. 오언석 구청장 또한 장터에 참여한 지역 소상공인들을 격려하고 직접 물건을 구매하기도 하며 장터에 활기를 불어넣었습니다. 추석을 앞두고 값싸고 질 좋은 지역 내 소상공인 제품들이 많이 알려지는 계기로서 지역경제가 더욱 활성화되기를 기대해봅니다.